총선 예비후보 서울시 강서구 갑. 나채용 사십구 세, 대진대 평생교육원 특임교수, 더불어민주당. 한양대 경영전문대학원졸, 경영학석사, 금융정책연구원 원장, 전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부의장. 윤유선 오십삼 세, 정당인, 민주당. 숙명여대 아동복지학과졸, 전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부의장, 전 서울 강서구 의원. 신낙형 육십사 세, 채널텐 대표이사, 국민의힘. 연세대 행정대학원 행정학석사, 전 강서구의 부의장, 전 강서문화원 사무국장. 남평오 육십이 세, 시민단체 임원, 무소속. 전남대 사학과졸, 전 국무총리실 민정실장, 사단법인 연대와 공생 부이사장. 현 이십일 대 의원은 더불어민주당 강선우 의원입니다.